2021년 2월 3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1장 1절로 13절 말씀을 통해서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실 때에 제자들 중에 한 명이 예수님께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이 자신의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이 요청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친히 기도를 가르쳐 주시게 됩니다. 주의 기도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런데 이 기도를 가르쳐 주시기에 앞서서 서두에 하나님이 아버지임을 고백해야 하는 것으로 시작해야 됨을 말씀해 주게 됩니다. 2절 보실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기도할 때에 이렇게 하라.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여러분, 아버지는 누구이십니까? 자녀들의 필요를 공급해 주시는 대상이시지요. 즉 제자들이 자신의 필요를 공급해 주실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함으로 기도하기 시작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기도하기에 앞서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 공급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신뢰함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기도의 내용 5가지를 말씀해 주시게 됩니다. 2절을 계속 보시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즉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름이라는 것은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질은 거룩이고 나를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도 거룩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신들도 거룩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을 더럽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친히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겠다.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36장 23절입니다. 여러 나라 가운데서 더럽혀진 이름, 곧 너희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힌 나의 큰 이름을 내가 거룩하게 할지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그 거룩을 날마다 회복시키시는 분이시고 우리가 더럽히더라도 하나님의 거룩은요, 온전함을 날마다 선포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또 거룩하면 생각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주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때 표현했던 단어이죠. 즉 하나님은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유일한 존재임을 표현하는 그러한 내용인 것입니다. 따라서 거룩히 여김을 받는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렇게 요약할 수 있습니다. 우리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더럽혀지지 않고 더불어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 하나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임을 표현하는 것, 그것이 거룩함이라는 것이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위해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소망합니다. 또 이어지는 내용을 보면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을 통해서 실현되었지요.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의 삶 속에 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 백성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권속이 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 가운데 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역사가 있기를 소망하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나라에서 거룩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요, 일용할 양식을 위해 기도해라. 3절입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제자의 삶은 먹고 마시는 것을 염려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후에 12장에 보시면 언급되어 있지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를 위하여, 너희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대신 일용할 양식을 주실 하나님, 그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것들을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용할 양식만으로도 만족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기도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도 먹고 사는데 지장 없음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 기도는요, 죄 용서를 위해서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4절 보세요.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모든 사람을 용서하오니 우리 죄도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소서 하라. 성도는 용서를 받아야 할 대상임과 동시에 용서하며 사는 존재다라는 것이죠. 또한 하나님께 용서받은 자로서 용서를 전하는 자, 즉 하나님은 용서하시는 분이심을 잘 전하는 자로 사는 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다라는 거예요.
이어서 또 보시면 마지막인데요. 시험에 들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자라는 것이죠. 우리가 연약하여서 수시로 시험에 들 수 있는데 하나님, 오늘도 시험에 들지 않도록 나를 붙잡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는요, 기도를 할 때 이 내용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구하고 싶은 것 참 많지만 특별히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요. 죄 용서를 위해서 더불어 시험에 들지 않도록 기도하는 것, 이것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내용임을 기억하셔서 우리의 기도가 이 중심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어서 5절부터 8절 말씀을 보면 간청의 기도, 그것을 통해서 응답하는 그 사건을 비유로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개별적으로 한번 읽어보시고요. 이 비유를 근거로 해서 하나님은 기도를 응답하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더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9절부터 13절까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9절부터 10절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보실까요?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어서 좋은 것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13절 표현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여러분, 기도의 대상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는 기도하는 자녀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심을 우리가 신뢰하고 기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한 5가지 중요한 기도의 내용은 반드시 응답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함께 묵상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의 대상, 기도의 내용, 그리고 기도 응답의 확신을 가지고 기도하십니까? 중요한 것은 기도를 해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그리고 어떻게 기도하느냐도 참 중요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기도할 대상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할 내용을 몰라 기도하지 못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기도 응답 확신을 가지고 신뢰하는 마음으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 묵상을 잘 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기억하여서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마음 가운데 새기고 기도함을 통해 응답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우리는 아버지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에 구하는 것이 응답되어지는 놀라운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하실 뿐만 아니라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임을 기억하며 매일 매순간 기도하며 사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귀한 성도님들 감사드리고 오늘도 기도하며 승리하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